때가 됐다. 전원주택 이렇게 지어야 합니다. 내가 봐도 좋다. 우리 집은 사는 사람도 만족하고 놀러 오시는 분도 좋아. 예쁜 게스트룸까지 완비한 건축가 부부의 작품, 여성의 섬세함까지 묻어난 인테리어의 끝판왕 전원주택. 급합니다. 금일부로 8천만원 가격이나 이제는 원가 이하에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옥천면 신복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매도인께서 가격 인하를 한다고 해서 오히려 제가 말린 집인데요. 자, 우리 집 남향의 평생 조망권을 가진 철콘주택인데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자, 주택은 기본. 앞쪽으로 보시면 산세조망. 야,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집에 들어서는 순간, 자, 온갖 도심의 스트레스여 가라. 자, 먼저 입지를 보시면, 자, 아래쪽으로 해서 주도로가 한 800m 전방에 있는데요. 약간의 한 300m 정도는 시골길은 있지만 편안하게 들어서실 수 있다. 그리고 고도 지금 현재 이 정도의 조망을 보시려면 굉장히 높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게 높지는 않다. 그렇지만 약간의 이제 고는 있다. 이 점 유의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딱 관리하기 편한 예쁜 우리 집 앞쪽에 이제 정원 보이시는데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 남향의 세련미가 넘치는 철콘주택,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게스트룸, 자, 작업실 공간까지 갖추고 있다. 자, 근래 본 집, 그리고 촬영한 집 중에서 최고로 주택이 예쁘고 그리고 조망권까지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160평, 도로집은 20평 포함이고요. 자, 건평이 무려 49평. 지금 현재 보시면 남향의 철콘주택이 본체가 37평, 그리고 옆쪽에 이제 보시러 들어가실 건데요. 별채가 12평에서 49평. 금일부로 8천만원 가격이나 매매가 6억 4천만원이 나온 특급 매물.
지금 현재 대문부터 해서 그 아래쪽으로 해서 기본 조경들 굉장히 예쁘게 관리를 해 두셨다. 아래쪽으로도 보시면요. 자, 야외 수정, 그리고 피크닉 테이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디딤석, 그리고 은행나무까지. 그리고 담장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보강토를 쌓아 올리시고 또 멋들어지게 이렇게 큐블럭으로 마감을 하셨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이제 철제 펜스를 이렇게 마련을 해 두셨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쪽 앞쪽으로는 자, 보시면은 이 산세 조망을 봐야 하기 때문에, 더더욱 봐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철제 펜스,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블럭으로 해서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요. 야, 아기자기하게 굉장히 예쁘게 꾸며 놓으셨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자, 불멍할 수 있는 화이트 피어까지. 자, 이쪽에 앉아서 만약에 차 한잔 하신다면요. 야, 이쪽에 백운봉 산세 조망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의 환경, 조망권은 갖춰야 전원 생활이다 를 느낄 수가 있다. 그 옆쪽으로도 보시면은 자, 주택 옆으로도 이런 기본 조경들 화단까지 해서 굉장히 잘 꾸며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뒤쪽으로도 보시면 자, 우리 주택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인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대리석으로 마감한 굉장히 고급진 주택인데 앞쪽으로도 큰 창호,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이렇게 큼지막한 창호들을 빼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주택 자체에 창호부터 해서 굉장히 굉장히 많은 돈을 들였구나. 누구나 보시면 들였구나를 느낄 수가 있는 주택이다. 자, 우리 주택 2025년 8월 준공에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지금 현재 LPG 그리고 지하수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뒤쪽으로는 앞쪽에 이제 정원으로 사용을 하신다면 뒤쪽에 이쪽에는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주택 자체가 이렇게 본체, 별채로 지어 놓으셨기 때문에 정원보다는 이렇게 주택이 굉장히 크고 생활하기가 편리하다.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한 번 더 나왔는데요. 자, 정원 같은 경우도 관리하기 딱 편한 사이즈. 지금 현재 보시면은 관리하기 딱 편한 사이즈의 정원과 이 조망권을 갖췄다. 자, 잘 가꿔진 정원 보셨는데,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세련미 넘치는 우리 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 오른편에 이렇게 신발장 4칸 마련이 되어 있다. 보시면은 이제 신축 전원주택답게 굉장히 깔끔하다. 아무래도 이제 준공이 8월달에 났기 때문에요. 이제 한 달 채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다. 자, 주택 실내로 들어오시면, 이야, 기가 막힌데요. 자, 거실과 주방 공간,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창호 보시면은 앞 옆으로 해서 큰 창호를 빼 놓으셨기 때문에, 야, 조망부터 해서 채광까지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모님께서, 사장님도 그렇지만 사모님께서 직접 건축에 참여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주방 그리고 창호가 나올 수가 있다. 자, 앞쪽으로 한번 오시면요. 야, 이 통창으로 보는 산세 view. 자, 백운봉 view 보시면요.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하루 종일 해가 들어서겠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방 앞쪽으로 이 큰 창호 있는데, 자, 이쪽이 정남향이다. 정남향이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동쪽으로도 이렇게 큰 창호를 빼 놓으셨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픽스창까지. 야, 개방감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등 보시면은, 야, 화려하다. 화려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오시면 넓은, 넓은 주방 공간. 자, 상부장, 하부장까지 해서 굉장히 널찍한 주방을 갖추고 있다. 그리고 주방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까지 해서, 야, 깔끔하다. 그리고 개방감이 넘친다. 자, 매립등 하나하나부터 해서요. 자, 펜던트 등까지 해서 굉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 구입을 하시면, 자, 지인분들 매일매일, 매일매일 부를 것 같은 그런 주택이다. 자, 위쪽으로는 보시면 신축 전원 주택답게 시스템 에어컨 완비가 되어 있다. 자, 옆쪽으로 문을 열면은 이쪽이 세탁실 그리고 보조 주방 다용도 공간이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2층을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공용 욕실 공간. 자, 욕실 공간도 지금 현재 보시면 타일 하나하나부터 해서 굉장히 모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1층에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 방 같은 경우도 좁지 않은 방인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 남향의 채광, 그리고 그 옆으로는 자, 붙박이장까지 완비가 되어 있다. 자, 1층 방 같은 경우도 널찍하게 널찍하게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은 창호들을 굉장히 큼지막하게 빼고, 그리고 등 같은 경우도 굉장히, 굉장히 고급스럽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마감을 하셨다. 자, 일단 2층에 올라오시면은 이쪽 공간이 공용 욕실 공간. 자, 보시면은 타일부터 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고 이쪽 방, 또 다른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 방도 역시 남향의 채광을 볼 수 있게 아무래도 남향으로 해서 창호를 빼셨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오시면, 자, 마지막 방 하나의 공간인데, 자, 이쪽 방에는 붙박이장, 그리고 큰 픽스창, 그리고 앞쪽에는 넓은 테라스 공간을 갖추고 있다. 자, 테라스 굉장히 넓게 빼놓으셨는데요. 자, 이 공간도 활용을 잘 하시면 되겠는데, 자, 이쪽에서 보는, 야, view 보십시오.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해서 구경을 다 하셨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이제 별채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별채 같은 경우도 창호를 굉장히 많이 빼놓으셨는데요. 자, 이쪽에 들어가는 입구는 두 곳을 이렇게 마련을 해 두셨고, 자, 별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신발장, 지인분들 오시면 게스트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 신발장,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지금은 우리 집은 가족 놀이터 음악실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 공간을 널찍하게 이렇게 빼놓으셨고, 그 옆쪽으로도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욕실 공간. 야, 이쪽 별채 공간 같은 경우도 게스트하우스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겠다. 작업실 공간으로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또 방 하나의 공간을 마련을 해 두셨다. 자, 이쪽 방 굉장히 지금 현재 보시면은 널찍하게 이렇게 빼 놓으셨다. 자, 오늘의 매물 총 160평, 건평 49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6억 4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부부 건축가의 인테리어 끝판왕 전원주택. 남향의 평생 조망권을 가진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